아, 마니님, 마니님?
나이스! 누가 그런 단어를 써요? 마이너스 통장 같은 사람이.
왜, 아, 왜? <laughs>
<laughs>
아, 인생 한 방이죠. 복잡하게 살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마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버니입니다. 와, <laughs> 머리가 좀 바뀐 것 같은데?
와! 갈매기 눈썹 없애려고 왁싱 받은 거야.
뭐예요, 이거?
오늘 이거 한번 읽을 줄 알아요?
어, 그쵸. 이거 <laughs> 부자 보고서. 부자, 부자 보고서 맞죠?
부자 보고서? 음.
<laughs> 네.
제가 알기로는 KB금융지주 경영연구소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책자로 나와요.
파일로만 봤었는데 책자도 있네.
어, 파일로만 봤는데 책으로 본 건 처음이에요.
음, 이거 왜 주시는 거예요? <laughs>
오늘은 두 분이 이제 대한민국 부자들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계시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부자마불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어, 부자면은 대충 뭐 한 오억?
부자마불 게임.
칠억? 아, 이게 문제 나와요? 어.
본인이 부자죠? 부자 아니에요?
아, 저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아닌 것 같아요?
네.
저번에 보니까 너무 많이 써가지고 부자가 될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아, 아까 말씀, 그때도 말씀드렸, 그 소비하는 나름이니까. 네. 부자 맞으시죠?
엄청 노력하고 있죠.
엄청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네.
어.
마음만큼은 부자인데 아직 부자가 되려면 좀 많이 멀었어요.
음.
채널 많이 구독해주면 제가 부자가 될 수 있겠죠. 이제.
패배하신 분한테는 벌칙이 하나 있습니다.
아, 이건 저는 못해요. 이거 진짜 못해. 이렇게. <laughs> 오늘 어차피 이제 내가 이길 거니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유,
예. 일이 나왔네요.
한국 부자의 절반 이상은 서울에 거주하고 있다.
너무 쉽잖아.
Yes!
서울에 살고 있는 한국 부자의 수는 사십오 퍼센트인 십사만 오천 명으로 정답은 no입니다.
뭐라고요? 어, 나 틀릴 뻔했다. 아유. 이 나왔습니다. 이, 이.
이천십구 년 한국 부자보고서에서 한국 부자는 금융자산 땡땡 억원 이상을 보유한 사람을 말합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금액은 무엇일까요?
전 이걸 압니다. 라고 합니다.
저도 알아요.
뭐, 뭔데요?
이 번 십억.
정답입니다.
어, <laughs> 문제가 너무 쉽네. 아, 이가 나왔습니다.
황금 열쇠네.
황금 열쇠! 예, 황금 열쇠. 예, 두 칸 앞으로 전진인데 무인도네요. 어.
그럼 한 턴씩이네. 제가 이제 할게요.
삼 나와라, 삼.
일! 일 나왔습니다.
예, 아, 황금.
일. 저도 황금 열쇠. 버니님이 열어주세요.
베푸는 척 하지 마세요.
저는 황금 열쇠니까. 한 칸 앞으로?
한 칸 앞으로 전진하시래요, 예.
그럼 또 문제 풀어야 되네.
한국 부자의 총자산 포트폴리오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자산은 무엇일까요?
알아요.
아, 저 이거 알아요.
이건 거주주택 아니면 빌딩 및 상가겠죠. 정답은 이 번 빌딩 및 상가.
아니죠.
거주주택이 십구 점 칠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아, 거주주택이죠.
틀렸네.
빌딩 상관 아니고.
빌딩 및 상가가 거, 집보다 비싼데.
아, 아, 나 또 못 나가요.
나이스! 이 나왔습니다. 이.
한국 부자가 생각하는 부자의 기준은 오십억 이상이다.
오십억 이상이에요?
왜 나한테 물어봐요? <laughs> 마니님이 알아서 하셔야죠.
Yes.
Yes입니다.
아, 나이스.
아, 왜 또 맞춰?
초반, 초반이 좋네요, 제가. 그럼 이제 버니님 한번 해보세요. 어!
아, 진짜 진짜 빵꾸다, 진짜.
황금 열쇠네.
어쨌든 이거에 나가는 거죠. 아, 황금 열쇠네. 아, 맞네.
제가 먼저 볼게요.
왜, 왜, 뭐라 하세요?
제가 먼저 볼게요. 아, 좋은 거네.
어, 왜, 왜, 뭔데, 뭔데, 뭔데.
엄청 좋은 거네.
루이토끼 칸으로 가라는데? 십 점 선물하라는데요? <laughs> 뭐, 뭐 섞어놓은 거 아니에요?
십 점.
일부러? 나 할 때만?
자, 저 삼 나왔습니다. 삼.
한국 부자가 최근 삼 년간 가장 큰 손실을 본 자산은 무엇일까요?
부동산일 것 같은데요?
부동산이 많이 올랐잖아요.
부동산인 것 같은데?
은행원 맞아요?
<laughs> 부동산 가시죠?
무슨 부동산이야. 부동산이 계속 오른다고 지금 로또 청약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부동산 가시죠. <laughs> 소신껏 하세요.
삼 번 주식.
삼 번 주식입니다.
또 맞췄어요?
당연히 주식이죠.
뭐야? 왜 이래?
변동성이 제일 크잖아요. 일이 나오면 황금 열쇠예요.
이 번인데요.
이 번 나왔어요?
네.
제가 옮겨드릴게요.
한국 부자가 뽑은 부의 원천은 다음 중 무엇일까요?
알 것 같아요. 정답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고 하죠.
정답은 일 번 사업소득.
정답은 일 번 사업소득.
예!
나 부동산 투자인 줄 알았는데?
맞죠? 네. 아니, 아니, 아니. 일 번 사업소득. 제가 이거 한번 리포트에서 저걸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부동산 투자? 부자들의 가장 큰 부의 원천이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좀 놀랬던 게 사업소득이 일 위더라고요. 가장 많은 비중이더라고요. 사, 오십 퍼센트 정도?
본인이 월급쟁이죠.
맞죠? 아, 그러니까 저는 부자가 아니죠.
사업소득도 안 되고 부동산 투자도 안 돼. 망했어요. 우리가 이 채널을 약간 사업화로 많이 온대요.
구독해주세요!
<laughs> 축하드려요.
<laughs> 하세요. 예.
축하드려요. 아, 이제 이 번입니다. 이 번. 황금 열쇠.
제가 먼저 한번 봐도 될까요? 아니네요.
어떤 거예요?
<laughs> 네.
불우이웃 돕기? 버니님은 불우이웃 뜻이 아닌데?
황금 열쇠?
일.
아,
부자 가구의 부채 보유율은 몇 퍼센트일까요?
유식한 말로 레버리지 효과라고 하죠.
아, 그만해요.
네.
약 이십이 퍼센트 일 번 가겠습니다.
팔십사 퍼센트로 삼 번입니다.
아, 아, 착각했네.
부자들이 빚이 많아서 부자인가 보네.
아, 그럴 수 있겠다.
삼 나왔습니다.
잠깐만, 똑같은 문제인데?
똑같은 문제면 버니님은 처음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아니, 아니, 아니죠.
처음부터 시작하시면 되고,
아니요. 똑같은 문제인데요, 피디님?
추가 문제 드리겠습니다. 한국 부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해외 투자 지역은 어디일까요?
삼 번 베트남.
정답은 삼 번 베트남입니다.
그렇죠.
오늘 운이 좋으시네요. 베트남, 뭐 펀드 같은 거 하세요?
저는 베트남에 투자하고 있어요. 그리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뒤 제가 이제 은퇴를 했을 때 그걸 보고 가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마이너스긴 하지만 약간 중국 펀드처럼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장기 투자를 위해. 아, 음, 맞아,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이 번 가면 벌칙이고 일 번 가면 황금 열쇠인데? 황금 열쇠로? 일 번 황금 열쇠. 그죠?
벌칙칸으로 가시오.
뭐야, 이거 오늘 왜 이래?
상대방이 인정할 만한 개인기 보여주기. 쉬운 사람이 아닌데.
물방울 소리를 낼 수 있어요. <laughs>
십 나오는데? 제가 들어볼게요. 한번 해보세요. 안 되겠어요. 좀.
아, 잘, 아, 눈 감고 들어요. 인정!
아, 많이 빨개졌네. 아, 이 정도면은, 그 정도면 제가 인정해 드릴게요.
<laughs> 인정, 인정. 인정. 네, 감사해요.
예.
예.
일. 황금 열쇠. 버니님 읽어주실래요?
네, 좋아요. 세 칸 앞으로 전진하래요.
세 칸.
네.
네.
잠깐만. 또 황금 열쇠요?
황금 열쇠.
네, 한 칸 앞으로 또 가시죠.
한 칸 앞으로?
네.
십억 이상 보유하고 있는 한국 부자의 수는 약 몇만 명일까요?
그래도 일 퍼센트는 되겠죠. 인구의 일 퍼센트는 부자겠지. 내가 그 일 퍼센트에 속하지 않아서 문제지.
슬프다. <laughs>
정답은 일 번 삼십이만 명.
삼십이만 삼천 명으로 정답은 일 번입니다.
끝났어요 이제.
아, 아직, 아직 몰라요.
이.
어? 무서워요.
황금 열쇠.
<laughs> 열기가 무서워요. 플러스 십 점 나왔어요. 플러스 십 점. 역시 사람은 죽으란 법은 없습니다.
플러스 십 점 해도, 아, 플러스 십 점에서 빵점이에요?
그래서 십 점이면 빵점이에요?
마이너스 통장 같은 사람.
왜, 아, <laughs> 왜, 왜, 아, 진짜?
<laughs>
막판 뒤집기 이런 거 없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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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요.
아까 피디님 웃으시는 게 불안한데?
빨리. <laughs>
끝낼게요. 일. 좀 그런데 황금 열쇠.
제가 열어드릴게요. 네. 막판 뒤집기.
막판 뒤집기?
막판 뒤집기. 이렇게 있을 줄 알았어.
황금 열쇠가 아니지. 막판 뒤집기는.
막판 뒤집기.
분은 맞추신 분 마음대로 점수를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무나 맞추면 되는 거예요? 아, 예.
지금까지 푼 의미가 없네.
<laughs> 막판, 인생은 한 방.
복세 편살의 뜻은 무엇일까요?
저요! 저요, 저요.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예!
정답!
아, 였어, 였어! <laughs> 아, 인생 한 방이죠. 복잡하게 살면 안 돼요. 마니님, 마니님 사십 점?
누가 그런 단어를 써요?
아, 제가 사십 점. 저, <laughs> 아니야, 제가, 제가, 제가 흥분해서요.
사실 아니.
저 사십 점, 마니님 빵 점.
삼.
하나, 둘, 셋, 끝!
네.
마니님, 다음에 <laughs> 벌칙이에요.
이거 못해 진짜.
왜? 어, 왜 버려요?
못해 못해.
왜? 왜? 아싸! 야, 이겼다! <laughs> 대박. 어, 너무 기분 완전 좋은데?
이거 조작이 있는 것 같아.
아, 아니에요. 그런 거 없어요. 아까 전에 뭐 이긴 사람 선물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이거 선물도 있어요?
<laughs> 상품, 상품 있다고 했, 했던 것 같은데?
나한테 선물 있다고 얘기 안 했어.
아닌가?
버님한테만 선물 있다고 얘기했나 보네.
있지 않나요?
아 진짜 가져가려고?
네. 아, 대박 좋아요? 뭔데, 뭔데, 뭔데?
아 진짜.
빨리 좋아요. 아. <laughs> 어. 승, 승.
승리. 예.
어. 경영연구소 연구원과 일 대일 티타임? 이거 선물 맞아요? 티타임, 네.
제가 이야기 들었는데 진짜 만나기 힘든 분이래요. 영광인 줄 알고 사인도 받아오시고.
그러면, 네. 부자 되는 <laughs> 방법을 배워와야겠네요. 예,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